안녕하세요. 든든한 의사 조상희입니다. 갑자기 한쪽 눈이 캄캄하게 안 보여요. 한쪽 눈이 하루 종일 침침하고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여요. 벼락치듯이 두통이 발생되었고 이후에 물체가 두 개로 갈라져 보여요. 눈을 크게 떴는데도 오른쪽 절반이 보이지 않고 깜깜해요. 이러한 증상들을 호소하시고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안구의 문제일까요? 뇌의 문제일까요? 지금부터 그 감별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야, 시각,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먼저 몇 가지 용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각이란 말은 눈을 통해 들어온 빛으로 느껴지는 감각을 말합니다. 시각을 통하여 외부 물체의 크기, 형태, 색감, 밝기 등을 느끼고 공간의 위치와 움직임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시력이란 물체의 형상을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눈의 해상도, 선명도, 정확도와 관계가 있습니다. 시야란 눈을 이용하여 볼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 눈을 움직이지 않고 어떤 한 점을 응시하였을 때 볼 수 있는 범위를 말합니다. 시야장애는 이러한 볼 수 있는 범위에 이상이 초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시야장애는 한쪽 눈에만 나타날 수도 있고 양쪽 눈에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한쪽 눈에만 나타나는 단안 시야장애는 안구의 이상 가능성이 높고 양측 눈에 동시에 나타나는 양안 시야장애는 뇌의 이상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복시, 시야장애, 시각장애의 원인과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빛의 정보는 안구를 통하여 망막, 시신경을 통해 뇌로 들어가서 뇌의 중심부에서 시신경이 좌우로 반반씩 교차하여 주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좌우 눈의 반반씩 섞여 있는 뇌신경이 뇌의 후두엽까지 주행하여 시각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 후두엽에 뇌경색이 발생하게 되면 양쪽 눈을 모두 떠서 보아도 반대편 절반이 보이지 않는 양안 시야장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 시신경 교차가 이루어지기 이전인 안구의 이상이나 시신경 교차 전의 시신경 이상에 의해서 단안 시야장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한쪽 안구에는 6개의 외안근이라는 근육이 붙어 있어서 안구를 상하 좌우 사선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즉 양쪽 안구에 좌우 대칭으로 총 12개의 외안근이 붙어 있어서 안구를 움직일 때 무의식적으로 양쪽 안구는 동시에 움직여서 물체의 형태가 어느 방향으로 보더라도 한 개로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복시는 한 개의 물체가 두 개로 갈라져 보이거나 그림자가 생겨 이중으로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단안복시는 한쪽 눈으로 볼 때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현상을 말하고, 원인으로는 각막 손상, 난시, 수정체 탈구, 백내장, 원추각막, 익상편 등과 같이 안구 자체의 문제일 경우가 많습니다. 양안복시는 양쪽 눈을 다 떠서 동시에 볼 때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현상을 말하고, 한쪽 눈을 감으면 복시가 사라지게 됩니다. 원인은 안구를 움직이는 외안근의 마비에 의해 발생하는데, 고혈당, 갑상선 기능 항진증, 외안근의 염증, 외상, 뇌신경마비, 중증 근무력증, 뇌간경색, 뇌간출혈, 꽈리혈관 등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안복시가 발생할 경우에는 반드시 뇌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질환과 연관 있는 시각장애를 살펴보면 망막동맥이나 망막정맥의 막힘에 의한 눈경색으로 불리는 허혈성 시신경병, 시신경염의 염증에 의해서 발생하는 시신경염, 그리고 고령의 환자분에서 한쪽 관자놀이 부위에 극심한 통증과 함께 염증 수치가 매우 상승되어 있고 통증 부위 눈의 실명이 발생하는 경우 측두동맥염을 고려해야 합니다. 눈경색으로 불리는 허혈성 시신경병의 경우에는 망막동맥의 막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측 경동맥의 막힘이나 심한 협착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쪽 눈의 갑작스런 실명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뇌경색과 마찬가지로 빨리 119를 통하여 응급실로 내원하셔야 합니다. 또한 젊은 여성에서 한쪽 눈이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게 변하기를 반복하다면 백내장만 의심해서는 안 되고 뇌의 탈수초성 질환인 다발성 경화증의 초기 증상으로 한쪽 눈에 시신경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도 든든하셨나요? 든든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든든한 의사 조상희였습니다.